안녕하세요, 여러분. 키미쌤입니다. 오늘은 외국인들과 대화를 할 때 도중에 뭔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뭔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할 때 한국어에도 우리가 조금 더 재미를 가미하기 위해서 "너 그거 들어봤어?" 이런 연결어구들을 사용을 하잖아요. 스토리를 시작하기 전에 할 수 있는 연결어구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you know what? 이런 표현들을 우리 학습자분님들이 꽤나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 상대방이 내 이야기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재미난 표현들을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know, 그게 말이죠. 그게 라는 표현입니다. You know. 쉽죠? 뭔가 재미난 이야기를 끄집어내거나 상세한 설명을 하기 전에 뜸을 들일 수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게 말이죠. 우리 한국어에 약간 이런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you know, well 이런 쉬운 연결어구부터 연습해 보십시오. 두 번째는 guess what. 설명하고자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guess를 하라는 거죠. 추측하다. 그래서 guess what? 아, 그거 알아? 이야기를 한 번에 들려주기 전에 조금 더 궁금증을 유발시키는 그런 연결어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You know, guess what? 내가 지금 무슨 이야기 하려는 줄 알아? Guess what? 세 번째 표현도 마찬가지로 상대방에게 너 내가 지금 해줄 이야기 정말 못 믿을 거야. 정말 너 깜짝 놀랄걸? 이런 표현인데요. You won't believe this. You won't believe this. 너 깜짝 놀랄걸? 이런 정도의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You won't believe this. You won't believe this. 그 다음 표현은 이 친구가 너무 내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할 때, 빨리 좀 이야기를 해봐. 어서 얘기해. 상대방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 그때서야 우리가 아휴, 알았어. 이야기해줄게. 그럴 때 하는 표현인데요. 영어로는 let me tell you. 그래, 내가 이야기해줄게. 한번 잘 들어봐. Let me tell you. Let me tell you. 그래서 내가 하고자 했던 그 이야기를 스토리를 시작하기 전에 알았어. 얘기해줄게. 그런 표현입니다. Let me tell you. Let me tell you. 내가 얘기해줄게. Let me tell you. Let me tell you. 그래서 내가 하고자 했던 그 이야기를 스토리를 시작하기 전에 알았어. 얘기해줄게. 그런 표현입니다. Let me tell you. 그 다음 표현도 한국어에 그게 말이지 라는 표현 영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Here's the thing. Here's the thing. Okay. Here's the thing. 그게 말이지 라는 표현입니다. 다시 한 번 더. Here's the thing.
Here's the thing. 그 다음 표현도 굉장히 재미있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요. Funny thing is, 참 재미있는 사실은 말이지 라는 표현입니다. Funny thing is. 그래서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혹은 speaking 시험을 볼 때 뭔가 재미있는 이야기 혹은 아이러니한 어떤 사실을 전달할 때 이야기를 조금 더 맛깔나게 도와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표현입니다. 믿거나 말거나인데 라는 표현입니다. 믿기 힘든 스토리를 이야기하기 전에 그 상대방에게 일단 이런 스파크를 딱 만들어주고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믿거나 말거나인데 일단 얘기해 줄게. 믿거나 말거나, 영어로는 believe it or not. 일단 believe it, 믿어라, or not. 아니면 말거나. Believe it or not. Believe it or not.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이런 표현들 유용하게 잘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